안녕하세요. 아이엠복덕방의 박지훈입니다. 성수동에 5년 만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나와 있습니다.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의 큰 장점은 입지인데요. 서울 내 신흥부촌이라고 불리는 성수동 내에서도 2호선 뚝섬역, 수인분당선 서울숲역까지 도보권을 이용이 가능하고요. 주요 간선도로를 이용해서 강남권 진입이 굉장히 수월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주변에 보시면 굉장히 유명한 서울숲이 있죠. 한강이 있죠. 앞쪽으로 보이면 중랑천이 있는데 그 인근으로 천혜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장점이 또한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 단지 바로 옆으로 보시면 신축된 지 얼마 안 돼 서울숲 복합 문화체육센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서울숲 리버포레는 5개 동으로 이루어졌고요. 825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뒤로는 보면 지금 공사 현장이 보일 거예요. 거기는 리버포레 2차가 내년 10월 달에 준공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모두 다 갖춰주면 1000세대 이상이 되는 대단지가 완성이 될 건데요. 그렇게 되면 여기 입지가 굉장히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들어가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릴 건데요. 여기가 103동, 여기가 104동이잖아요. 여기는 북향 중랑천을 바라보는 view입니다. 그래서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view가 너무 예뻐요. 여기 101동은 뚝섬 쪽으로 바라보고 이제 102동 옆으로 103동은 또 서울숲 쪽으로 바라봐서 또 view가 달라요. 동마다 좀 view가 좀 차이가 있는데 어떤 동을 뭐 선택을 하더라도 중층 이상으로 가면 또 view가 확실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보시면 약간 블록을 쌓아놓은 것 같은 예쁜 놀이터가 있지 않나요? 트람폴린. 꼬맹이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내렸고 이제 세대로 이동을 할게요. 두 개 호실이 있어요. 엘리베이터 두 대, 즉 한 세대당 이제 한 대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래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이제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세대로 들어갈게요. 네, 세대에 이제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59 타입 중 A타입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사실 판상형 구조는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양쪽 이렇게 다 신발장입니다. 한 칸만 열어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전부 다 신발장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59 타입에도 불구하고 한 가족이 살기에 충분한 이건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제 들어가 보실게요.
이제 들어오자마자 맞이하는 공간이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그다음에 욕조, 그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해가지고 한 번에 다 들어와서 청소하기 너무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딱 옆으로 들어오면 여기 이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서브방이 있는데 딱 좋은 게 이게 보면은 거울이 있어요. 거울이. <laughs> 그리고 들어오면 오구타임에도 불구하고 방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방으로 사용하면 어떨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좀 깜짝 놀랐던 거 하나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게 불 지금 백색등이잖아요. 어두워졌잖아요. 터치 한번 누르고 이게 밝기, 색상 조절이 돼요.
그래서 백색 등으로 하려면 이렇게 밝기 조절도 이렇게.
네. 네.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많이 연동되잖아요. 그지? 이렇게 수동으로 안 하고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조정이 가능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고, 이제 딱 보이는 게 view입니다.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 창문 너머로 보이는 view가 뭐냐면 한강 플러스 여기 중랑천이 있거든요. 중랑천. 앞에 서울숲까지 품고 있습니다. 여기가 102동입니다. 참고로 102동, 103동이 약간 로얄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층 이상부터는 굉장히 예쁜 이런 view가 나온다는 점. 그리고 지금 굉장히 좀 시끄럽잖아요. 문 열었을 때 소리가. 그죠? 방충망 닫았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창문 닫았어요. 조용해졌죠? 네, 한 번 더 닫아주면 완벽한 소음 차단이 됩니다. 정말 조용해졌어요. <laughs> 그 다음에 다음 공간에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복도가 나오는데요. 복도를 지나서 왼쪽을 틀면 또 작은 방이 나오는데요. 이 방은 지금 붙박이장은 없지만 붙박이 옆에 방하고 사실 크기는 똑같아요. 사실 이만큼 붙박이장만큼 공간이 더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또한 밝기 조정이 가능합니다. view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서브룸하고 view는 똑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공용 공간인데요. 거실 앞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판상형 구조는 만약에 룸이 3개면은 룸 보셨죠? 거실 룸 일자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포배 구조가 나온다는 점 잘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통 판상형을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 이유가 우선 수납력이 굉장히 좋고 동선 구조가 편하다는 거. 그쵸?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하잖아요. 앞쪽 거실창, 뒤에 이제 주방창으로 해서 문을 열어놓으면 맞통풍이 가능하고 환기가 잘 되는 것 때문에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그리고 view, 거실에서 view 이렇습니다. 그리고 창이 통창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좋고 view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밤에 보면 정말 확실히 예쁠 것 같아요. 남산도 보이고 저기 멀리 관악산도 보이는데 보셨나요? <laughs> 연주 안 보이죠? 이 생태공원이에요, 여기. 어린 자녀들을 키우시는 가정에서는 시간 날 때 꼭 저기 데리고 가세요. 애들 많이 좋아해요. <laughs> 네.
요즘엔 다 이게 스마트 기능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난방 조절, 엘리베이터도 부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조명까지도 전부 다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 다 CCTV 보안까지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동선 구조가 편해요. 뷰 보면서 요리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 여기서 노는 거 보면서 하면 우리 애 위험하지 않나 이런 것도 지켜볼 수 있고 좋은 것 같고요. 부엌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있고 다용도실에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요새 건조기 많이 쓰잖아요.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보일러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위에 선반, 이제 세제 같은 거 올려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냉장고 자리예요. 사실 양문형 냉장고 자리인데 여기가 전 세대마다 해당 옵션이 정말 달라요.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제 메인 공간인 마스터 공간입니다. 마스터 공간 어때요? 꽤 크죠? 저 정말 59 타입을 많이 방문을 했었어요. 그런데 역대급으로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판상형 구조 같은 경우는 합법적 확장이 가능하거든요. 거실뿐만 아니고 모든 방이 지금 확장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딱 들어오시면 수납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역시 판상형 구조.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보시면 되고요. 들어오시겠어요? 여기가 이제 안방 안에 있는 화장대 따로 들고 들어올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화장품 같은 거 쌓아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깔끔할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게 좋다는 거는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 딱 옆으로 보시면 이제 안방 마스터룸 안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예, 들어오면 단차를 주어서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유리는 불투명하게 여기다 보시면 여기 부분만 <laughs> 불투명하게 했어요. 이제 가릴 부분만 이렇게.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물통에 들어오시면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꽤 크지 않나요? 59 타입이에요. 참고로 이게 84 타입 아니에요. 굉장히 넓죠. 이렇게 다시 앞으로 나오면 베란다가 있습니다. 59 타입은 이렇게 베란다 하나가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마스터룸 안에 드레스룸이 있죠. 화장대 있죠. 화장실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넓은 베란다가 있는 거. 구조 너무 좋은데 앞쪽으로 정말 이런 view를 다 가져갈 수 있어요. 지금 59 타입 판상형 구조 보여드렸고요. 이제는 이제 84 타입 타워형 구조로 넘어갈까요? 네. 84B 타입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59A 타입의 판상형이잖아요. 어차피 84 타입 판상형 구조도 똑같아요. 평면도 똑같고 구조도 똑같아요. 단지 좀 커졌을 뿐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도착한 84B타입은 타워형 구조입니다. 한번 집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무려 네 칸이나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팬트리가 따로 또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골프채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점. 우선은 딱 처음에 들어오면은 공용 공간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방, 그리고 들어오시겠어요? 방이 이렇게 있고 붙박이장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 마련되어 있어요. 59 타입부터 한 칸이 더 늘었죠. <laughs> 비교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84 타입은 타워형이든 판상형이든 외부로 돌출된 이제 발코니가 하나가 더 있고요. 또 내부에 발코니가 있어요. 그건 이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굉장히 조용하죠? 저 너무 추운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laughs> 나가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외부 테라스입니다. 이거 여기 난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아요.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게 설계되기 때문에 그런 위험 걱정은 아니 되고 투명하잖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너무 좋고 나와서 보니까 좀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view 어때요? 중랑천 view. 그 다음에 멀리 이제 남산까지 보이는 view 너무 아름답겠죠? 그쵸? 야경에 보면 훨씬 더 아름다울 것 같고 윙윙 소리 나죠? <laughs> 하나 닫았는데 소리 안 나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딸깍 장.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우는 아이도 분명히 다시 잠들 거예요. <laughs> 네, 나오시면 이제 공용 공간으로 갈 건데 그 전에 여기 보이시는 공간이 공용 욕실입니다. 59 타입보다 살짝 큰 크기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가다 보면 옆으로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좀 전에 있던 방보다는 살짝 작은데 여기는 참고로 붙박이 장이 없고 view는 마찬가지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이제 여기 오시다 보면은 거실 공간, 그 주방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가 있어요. 동선 구조를 굉장히 잘 짠 게 판상형 구조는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이제 마주보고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옆으로, 거실 옆으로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부엌 옆으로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식료품들 있잖아요. 많이 사두는 경우가 많잖아요. 대형 마트 가면 그때 통조림 같은 거 막 이렇게 사다가 이제 쌓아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보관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이제 닫겠습니다. 59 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이 좀 작거든요. 이제 타워형 같은 경우는 확장을 할 수 있는 공간은 방은 안 돼요. 이렇게 거실 공간만 이제 확장이 가능하거든요. 여기는 확장이 돼가지고 제가 멀어질게요. 굉장히 넓지 않나요?
거실 공간이 판상형 구조보다도 훨씬 더 넓어요. 넓게 많이 빠졌고, 그 때문에 가구를 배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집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쁘고 저는 이 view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laughs> 공간 분리 개념으로 해서 그래서 이쪽에다 소파를 놓고 이 view를 온전히 감상하고 싶을 것 같아요. 정말 끝내줍니다. 서울숲과 한강의 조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어때요? 굉장히 랜드마크인 갤러리아 포레 보이시죠? 그렇죠? 원래 갤러리아 포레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게 서울숲이랑 한강을 동시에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형 평수 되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좀 오래돼서 연식이 그러다 보니까 이 신축으로 많이 좀 넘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가구 수가 많이 적어지다 보니까 이제 대형 평수에서 많이 소형 평수로 갈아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마 이쪽으로 많이 몰리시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다음에 이제 주방 공간, 여기는 기역자 플러스 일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여기는 이쪽으로 창문이 나져 있어요. 그래서 음식을 했을 때 환기 걱정 전혀 없고요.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84타입 같은 경우는 좀 가족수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건 꼭 필수 같아요, 요즘에. 네. 그리고 이쪽은 들어오면 넓은 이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laughs> 다용도실 좀 넓으니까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그리고 투명으로 되기 때문에 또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네, 하나하나 세밀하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 수납 또한 너무나 잘 되어 있어요. 지금 하부장이잖아요. 다 수납이에요. 정말 다 수납. 정말 수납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상부장까지. 정말 저는 수납이 잘 되어 있는 데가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가구 갖고 다니기 싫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메인 공간이 안방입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저는. 왜냐면 수납력 끝장판. 그리고 방 크기는 이 정도, 이 정도. 이거 빼고 붙박이장도 빼면 이거는 다 드러내면 훨씬 더 넓겠지만, 네. 근데 딱 보세요. 붙박이장이 한쪽으로 이렇게 문이 다닥다닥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납력 너무 좋지 않나요? 다양한 옷을 걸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이쪽만 있냐? 아닙니다. 여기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긴 옷 걸 수 있는, 여기 전부 다 한쪽 벽면이 수납을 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선 옆으로 보시겠어요? 넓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84 타입은 제가 말씀드린 발코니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내부 발코니 플러스 저기 외부 돌출형 발코니가 주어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리고 특징, 여기는 지금 마스터룸에서 이게 들어왔잖아요. 순환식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을 굳이 돌아서 들어오지 않아도 거실을 통해서 들어와서 위에 빨래 이렇게 자연 가구에서 빨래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동선 배치를 너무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이거는 84 타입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좀 이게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붙박이장 좋죠. 그렇죠? 한쪽 벽면 또 있습니다. 여기 또 보시겠어요? 네, 충분하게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금 더 넓어요. 여기 파우더 공간인데 여기도 수납, 여기 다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수납 너무 잘 짜져 있고요. 그다음에 화장실, 욕실 또한 많이 커요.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을 합니다. 이거는 59 타입이든 84 타입이든 좀 넓은 것 같아요. 구조를 너무 잘 뺀 것 같아요. 동선 구조도 마찬가지지만. 네, 이렇게 84 타입 타워형까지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조금 있다가 좀 따뜻한 곳에 가서 좀 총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동을 할까요? 너무 춥죠? 네, 가실까요? 오늘 너무 추웠어요, 사실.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원래는 마지막 멘트를 이제 정리한 거를 그 현장에서 바로 찍고 싶었는데 근처에 있는 커피숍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추웠기 때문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일 중요한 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자금 계획이에요. 사실 예전에는 소유권 이전을 위한 잔금을 세입자의 전세 자금을 대출로 해결하는 갭 투자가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이걸 보통 조건부 대출이라고 흔히 불렀었는데요. 최근에서 정부에서 이런 가계대출을 막으면서 이러한 조건부 대출이 많이 까다로워져서 걱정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상담 전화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상태거든요. 하지만 서울 아이파크 리버포레 첫 입주 한정에서 파격적인 혜택이 있습니다. 네, 은행들과의 제휴를 통해 전세자금 해결책이 마련되었는데요. 도대체 얼마까지 대출금이 나오냐, 그리고 금리가 얼마냐 굉장히 궁금하실 건데요. 첫 번째 이제 리버포레 대출금의 범위는 80%까지 나온다는 점입니다. 이거는 예를 들면 10억짜리 내가 전세를 들어가려고 해. 근데 난 2억밖에 없어. 걱정 없습니다. <laughs> 80% 8억이 대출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변동이 될 수 있는데 금리는 4.6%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이런 혜택은 정말 없습니다. 그것도 성수동에 5년 만에 나온 신축 아파트에 전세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그리고 지금 현재 너무 좋은 동, 좋은 호실들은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요. 그러니 대출 부분도 그렇고 집이 너무 보고 싶다 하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